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 말씀부터 구십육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로 구십육 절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경 중에서 가장 긴 장인 시편 백십구 편을 함께 보시고 있습니다. 백칠십육 절로 된 시편 백십구 편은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자가 첫머리가 돼서 여덟 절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팔십일 절에서 팔십팔 절까지 여덟 절은 히브리어 알파벳 열한 번째 알파벳인 카프로 시작이 됩니다. 내용은 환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지체하지 말고 도와달라고 하는 내용의 간구가 들어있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다가 피곤했다 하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피곤하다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소모하다, 고갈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그런 에너지가 다 소진될 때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하게 소망하였다 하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요즘 쓰는 말로 번아웃이 돼서 어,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 하나님의 소망을, 구원을 바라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상황 속이지만 주님의 말씀에 소망을 걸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참으로 귀한 시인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위로하심을 기다리는데 눈이 상할 정도로, 눈이 빠질 정도로 그렇게 기다리고 있다고. 사람이 하는 말은 위로뿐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는 힘이 그 말씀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때는 보면 눈으로 읽은 성경 한 구절이 하나님의 위로가 돼서 우리의 삶을 파고 들어와서 우리를 새롭게 일으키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고, 강단에서 들려지는 말씀이 어느 날 내 마음속에 위로로 은혜로 다가오는 그런 때, 또 내가 읽은 성경 <clears throat> 한 구절, 누구에게 들은 한 말씀이 힘이 되고 역사가 되는 그런 체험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리 피곤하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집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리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시인은 이런 이야기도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이제 유목민들은 텐트 생활을 하기 때문에 텐트 안에는 음료를 담아서 이렇게 공중에 걸어두는 가죽 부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텐트 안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텐트 안에 뭐 불도 떼고 이런 일이 있어서 연기가 나는데 그 연기가 그 가죽 부대까지 올라가게 되고, 그 가죽 부대의 연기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 딱딱해지고 굳어져서 가죽 부대가 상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고난을 빗대서, 어려움을 빗대서 계속되는 힘들고 어, 고통스러운 상황을 표현하고 있으면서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죽 부대같이, 연기 쏘이는 가죽 부대같이 되었어도 늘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로 살아가겠다고 그렇게 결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팔십오 절 팔십육 절에 보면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원수들이 나를 해하기 위해서 함정을 파고 나를 가두고 힘들게 하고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고 살아가니 나를 구원해 달라고 하는 그런 구원의 소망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또 팔십구 절부터 구십육 절까지는 열두 번째 알파벳인 라메드로 시작이 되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으로서 구원을 소망하고 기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clears throat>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시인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 하는 것을 노래하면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이제 고난을 겪고 멸망을 생각할 만큼 아픔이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이 주는 즐거움 때문에 그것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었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언제 어디서도 주님 말씀에 집중하고 내가 주의 것이고 주의 종이니 내가 주의 법도를 찾고 주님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살아가니 나를 구원하고 살려주소서 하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는 다양한 기독교 이단들이 있지요. 그들이 왜 틀렸는지 무엇이 잘못됐는지 공부하고 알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을 내가 깊숙하게 집중하다 보면 뭐가 틀렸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바르지 않은 것을 분별해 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집중하게 되면 나를 가르쳐주고 살리고 바로 되게 하기 때문이지요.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 말씀은 끝이 없다. 그런 고백이지요. 이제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읽을 때마다 새로워지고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새록새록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넓이와 깊이가 끝이 없고 다르기 때문이지요. 오늘 핍박을 당하면서도 고난을 당하면서 구원해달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이 내게 즐거움이 되고 내가 위로가 되고 내가 사는 원인이 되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신의 믿음을 표현하는 시인의 이 마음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있는 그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이 시인의 마음처럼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말씀의 위로와 말씀이 주는 용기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이 즐거움이 되고 하나님 말씀이 위로가 되고 하나님 말씀이 새록새록 용기가 되고 살리는 말씀이 되어 살아갔던 시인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새김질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날의 삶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을 따라 신실하게 살아가며 말씀의 위로와 용기를 가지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하시는 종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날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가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 한날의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기도하는 성도들 곁에서 힘과 능력이 되어 오늘 한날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복된 날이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